오늘은 죠죠는 어디서 모티브를 얻었는지 살펴보겠다. 죠죠의 전반적인 내용들은 흔히 볼 수 있는 주제를 설정했는데 상속, 운명, 빛과 그림자의 대립 같은 시대를 불문하고 쉽게 해석할 수 있는 주제들이다. 팬텀 블러드는 1897년작 영국의 소설가 브램 스토커의 작품 드라큘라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밝혔는데 둘 다 조나단이라는 이름을 쓴다는 점, 배경이 19세기 말이라는 것, 주인공이 카리스마 넘치는 뱀파이어와 대립하고 물리친다. 워낙 이후에 나온 호러물들이 드라큘라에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특징들은 비슷하지만 이중 팬텀 블러드가 차용한 흡혈귀의 공통점은 흡혈귀에게 물리면 부하가 된다는 것, 흡혈귀가 되면 보통 인간보다 수십 배 힘이 세다는 것, 햇빛은 흡혈귀의 힘을 제약하는 것, 이 세 가지를 써먹었다. 또 드라큘라와 디오의 공통점은 스토리 전체에서 지속적으로 사악한 면을 강조하지만 초반부에 강한 임팩트를 보여준 뒤에 갑작스럽게 사라져서 후반부에 도달하기까지 거의 등장하지 않는 똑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전투조류는 1981년작 인디아나 존스 레이더스의 전체적인 풀 룩과 비슷하다. 조셉 조스타는 인디아나 존스와 똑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유머러스하고 자신감 넘치는 태도다. 게다가 영화에서는 성궤를 둘러싼 주변 인물들의 갈등이라면 파트 2는 A자의 적석으로 주변 인물들이 갈등이 일어난다. 물론 죠죠는 파트 1과 파트 2가 이어진 형태라서 이전에 있던 흡혈귀를 뺄 수 없었기에 제3의 세력이 등장한다는 점은 다르지만 신의 분노라든지 고고학과 세계여행을 한다는 것, 그리고 나치 세력이 오컬트에 심취해 있다는 것, 메인 빌런이 스스로 무너진다는 것이 똑같다. 스타더스트 크루세이더즈는 1989년작 인디아나 존스 최후의 성전과 80일간의 세계 일주를 합친 스토리라고 볼 수 있다. 올드 타입과 뉴 타입이 같이 여정을 떠나는 것은 최후의 성전과 같고 제한된 시간 내에 주어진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해야 한다는 타임 어택은 80일간의 세계 일주와 같으며 심지어 성전이라는 제목도 유사하다. 2부에 이어 3부에도 등장한 조셉은 아예 인디아나 존스의 모습을 그대로 차용했는데 로프와 비슷한 용도로 쓰는 허미 퍼플이 이러하다. 또 3부는 특히 다른 파트보다 수싸움이 많은 편인데 이것은 영화에서 기믹을 통해 관문을 통과하는 방식과 유사하다. 다이아몬드는 부서지지 않는다는 1990년작 미국 드라마인 트윈픽스와 2000년작 영화 아메리칸 사이코를 합친 느낌이다. 이 두 작품과 파트4의 교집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작은 마을에서 여자를 죽인 범인을 찾아가는 과정, 새로 유입된 외부인은 뛰어난 직감과 매우 침착하고 냉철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사이코패스인 메인 빌런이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숨어 있다는 점, 메인 빌런이 깔끔하고 결벽증 혹은 비슷한 것이 있다는 것, 시간이 지날수록 드러나는 마을의 고질적인 문제, 살인이라는 행위를 예술이라고 지칭하여 스스로한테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이 공통점이 될 수 있겠다.
황금의 바람은 마피아라는 세력을 통해 이전 작품과 달리 새로운 분위기를 조성한 작품인데, 모티브가 된 작품은 영화 대부 3부작과 1990년작 영화인 좋은 친구들이다. 주인공이 마피아를 동경하면서부터 시작하는 것은 좋은 친구들의 시작과 똑같고, 마약과 관련해서 대립을 겪으면서 경쟁자들을 제거하는 것은 대부의 주된 내용과 비슷하다. 여기에 대부는 시점이 위의 계급이 아래를 바라보고 있다면 좋은 친구들은 아래 계급이 위로 올라가는 구조를 보여주면서 분위기도 두 작품이 서로 상반된 분위기를 지향하여 황금의 바람도 지속적으로 아래 계급과 위의 계급이 갈등을 반복한다. 하지만 아라키가 좀 더 대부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는 것은 대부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꽤 많이 오마주했다는 것과 최후에는 보스가 되어 조직을 통솔하게 되는 것이다. 스톤오션은 3부를 오마주하여 만들어진 작품이지만 스토리의 비중은 모험이 45%, 감옥 안에서가 55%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교도소에서 여러 사건들이 일어난다. 이처럼 교도소에서 탈출하는 플롯은 1994년작 영화 쇼생크 탈출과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가는데, 둘 다 살해한 혐의를 받아 누명이 씌워지면서 교도소에 수감된다는 점, 종교적인 인물이나 종교적인 장치가 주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 주인공과 주변이 탈옥을 하고 새로운 신분과 삶을 가진다는 점, 오랫동안 교도소에 있던 인물이 바깥에 나갔을 때 적응을 못한다는 점, 바다에서 진정한 자유를 느낀다는 점까지 스톤오션이 쇼생크 탈출을 많이 참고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스틸볼런은 미국의 서부 개척시대라든지 카우보이와 보안관, 횡단 등 여러 미국 문화가 섞여있는 작품이다. 그래서 모티브가 된 영화는 1976년작 영화 캐논볼과 1968년작 영화 옛날 옛적 서부에서가 스틸볼런의 뿌리가 되었는데, 두 영화 가운데서 전체적인 흐름을 맡은 건 캐논볼이다. 우선 캐논볼과 스틸볼런의 공통점은 주인공이 과거의 사건 사고 때문에 쌓아올린 경력들을 모조리 박탈당하지만 레이스에 참가해 경력을 되찾아가는 과정, 상금이 걸린 미대륙 횡단 레이스, 여러 인물들과 대립하고 경기와 관련된 음모를 풀어나가는 점이 비슷하다. 다음 옛날 옛적 서부에서는 3명의 남자들이 1명의 여자를 두고 대립하는데, 1명은 여자를 얻고 싶어하고 1명은 사랑하고 나머지 1명은 죽이고 싶어한다. 이는 스틸볼런에서도 똑같이 오마주되어 루시 스틸을 얻고 싶어하는 남자 퍼니 발렌타인, 루시 스틸을 사랑하는 남자 스티븐 스틸, 루시 스틸을 죽여하는 남자 디에고로 설정되었다. 8부는 4부를 오마주하여 스케일이 다시 작은 마을 단위로 작아졌지만 두 개의 파트가 다른 점은 주체가 달라졌다는 점이다. 다시 말해 4부는 범인을 찾기 위해 단서를 모은다고 하면 8부는 주인공이 기억을 찾기 위해 단서를 모아 찾아가는 과정이다. 주인공이 기억을 잃은 채로 시작하는 영화로는 과거 회상과 현재 시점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2000년작 스릴러 영화 메멘토와 주인공이 뛰어난 능력과 밝혀지면 안 되는 비밀을 가지고 있어서 누군가에게 쫓기게 되는 3부작 영화 본 시리즈다. 이 밖에도 작가가 밝히기를 파트 1에서 두 인물이 대립하는 것은 에덴의 동쪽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말했다. 그래서 조지 조스타가 작중에서 디오를 입양했을 때 일부러 친자인 조나단을 더 엄하게 대하는 점이 사실은 카인과 아벨처럼 아벨을 더 편애하는, 즉 친자인 조나단을 더 편애하는 것을 숨기기 위한 장치라고 생각된다. 또한 파트 1을 리메이크한 파트 7은 조니의 어렸을 적 대립관계를 친형으로 설정함으로써 작가가 다시 원점 회귀로 만들어냈다. 다시 말해 파트 1이나 파트 7의 주인공들은 아버지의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순수한 아이의 욕망을 서로 다르게 해석했다고 생각할 수 있다. 오늘은 파트 1부터 파트 8까지 조조의 모티브가 된 영화를 이야기했는데 이 영화들 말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다른 영화가 있다면 의견을 댓글로 달아보자.